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 어휘의 양상과 짜임. 자, 어휘는 세대, 분야, 매체에 따라 어떤 특성이 있을까? 자, 일단 첫 번째로 어휘의 양상과 쓰임에서, 자, 세대에 따른 어휘의 특성을 한번 확인해 보래요. 자, 지금 지수 찬우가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민영이 생선으로 다꾸용품을 <laughs> 살까? 자, 우리 생선, 미안합니다. 생선, 생일 선물. 그 다음에 다꾸. 자, 다이어리 용품이죠. 자, 요즘 다꾸에 빠진 것 같더라. 좋아, 그럼 문구점에 가서 민영이 최애템을 골라보자. 자, 최애템은 최고로 애정하는 아이템. 이걸 줄임말이죠. 그러니까 <laughs> 우리 청소년층에서 하는 말이고요. 자, 이 노년층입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그간 평안하셨는지요? 자, 아무 문제 없었죠? 마음 써주신 덕분에 별거 없이 잘 지냈습니다. 특별한 사고 없이. 자, 부군께서도 무탈하신지요? 자, 부군, 상대방의 남편을 높인 말이죠. 무탈하신지요? 별일 없죠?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단어 지금 표시한 데 보면요. 생선, 생일 선물 준말이고, 다꾸, 다이어리 꾸미기, 그 다음에 최애템, 이런 단어들이 등장을 했죠. 그러니까 줄임말, 그 다음에 새로운 말, 그 다음에 청소년의 문화를 반영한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노년층에서 자, 평안하다, 별고, 부군, 무탈하다, 이런 단어가 나왔죠. 자, 그러니까 뭐 우리 예의를 갖춘 표현이자 한자어가 많이 등장하죠. 그러니까 뭐 약간 예스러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세대 간에 사용하는 어휘가 조금 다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됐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걸 바탕으로 뭐 세대에 따른 어휘를 더 찾아보자. 뭐 이거는 뭐 자기가 생각하는 거 찾아보면 되고요. 다음은 지수와 엄마의 대화이다. 다음 대화가, 자, 가에서 지수 엄마가 엄마 친구에게 다른 어휘를 사용한 까닭은 뭡니까? 자, 여기서 보면은 지수야, 평소에 늦었네. 자, 민영이 생일 선물로 다이어리 꾸밀 때 쓰는 용품을 사느라 조금 늦었어요. 자, 엄마한테 생선, 다꾸, 최애템 이렇게 얘기하면 못 알아듣잖아. 그치? 그러니까 친구들, 그러니까 엄마가 자, 이해를 자, 못할 수 있으므로 자, 고려, 배려를 해서 자, 이해할 수 있는 어휘로를 사용했다. 뭐 이러면 되죠. 자, 네 번째, 다른 세대와 대화를 했던 경우를 떠올리고, 자, 세대 간의 대화를 할 때 가져야 할 바람직한 태도는 뭐겠습니까? 자, 우리 상대방을 배려를 해야죠. 그치? 상대방의, 자, 서로 사용하는 어휘의 차이를 이해하고, 자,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는 어휘를 사용해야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뭐냐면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됐습니까? 자, 그러니까 세대 간에 사용하는 어휘가 다르다. 뭐 이런 걸 담은 단원이고요. 자, 두 번째 보면요. 다음 대화를 보고 분야에 따른 어휘의 특성을 알아보자. 자, 청소년들에게 흔히 생기는 여드름이에요. 자, 우선 소독부터 하고 주사를 맞으면 조금씩 나아질 겁니다. 자, 이거는 우리 첫 번째 가는요. 자, 의사와 환자죠. 근데 일반인이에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 의사와 간호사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입원 환자 심상성 좌창이에요. 자, 드레싱과 인젝션 준비해 주세요. 네, 준비할게요. 자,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의사와 간호사인데 같은 직군에 있는 사람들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대화 상황은, 자, 의사가 환자에게 자, 상태를 알려주는 상황이죠. 자, 여기 두 번째 여기는 자, 우리 환자가 환자의 상태와 치료 준비 내용을 자, 간호사에게 지시하고 있는 상황이죠. 됐어요? 자, 그래서 사용한 단어를 보면요. 여드름 소독 주사. 자, 우리 가에서는 여드름 소독 주사 하면서 자, 환자가 이해할 수 있게, 이해할 수 있는 단어를 사용했고요. 자, 심상성 좌창, 드레싱, 인젝션 이렇게 한 거는, 자, 우리 이런 단어들을 전문어라고 합니다. 전문어. 자, 전문어를 사용하는 이유는, 자, 전문 분야에 속한 사람들끼리 정확한 정보 전달의 목적이 있어요. 정보 전달. 그래서 자, 효율적으로 소통하기 위해 전문어를 사용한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의사가 나에서 사용한 전문어를, 자, 가의 환자에게 사용하면은 당연히 못 알아듣겠죠. 됐어요? 자, 의사소통이 이제 원활하게 하게, 자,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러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전문어를 사용하여 대화하는 상황을 접해본 경험을 떠올려보자. 이거는 뭐, 스스로 좀 확인해보면 되는데, 자, 뭐, 우리 여기 보면은 뭐 요리 이것도 있지만 대부분 우리 법률 드라마 이런 데 보면요, 전문어가 많이 나오죠. 됐어요? 아니면 스포츠, 자기가 잘 모르는 스포츠나 스포츠 경기를 보다 보면 전문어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떠올려 보면 되겠죠. 자, 위 활동을 바탕으로 하여 전문어를 사용하는 바람직한 태도예요. <laughs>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적절한 상황 속에서 적절한 어휘를 써라 이러면 되겠죠. 그러니까 전문가들끼리 모였으면 전문어를 쓰고, 일반인이 섞여 있으면 잘 이거를 이해할 수 있는 단어들을 선택해서 사용을 해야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자, 한다. 그러면 되죠. 지금 오늘 하고 있는 단어는 어려운 단어는 아닙니다. 자, 어쨌든 자, 이번에는 매체에 따른 어휘의 특성이래요. 자, 다음 스마트폰 대화창을 보고 인터넷 언어의 특성을 한번 파악해 보세요. 자, 강아지 사진이 있네요. 모임, 또미랑 산책함, 잘했어, 이모티콘, 귀엽지, 이응지읒. 내가 푸사로, 내 푸사로 할까? 좋아. 자, 지금 잘 보면요. 이런 이모티콘 하면서, 자, 만족스러운 표정, 웃는 표정, 자, 그림말을 이용해서 감정이나 표정을 표현한다. 자, 그 다음에 이응지읒, 이게 뭐의 약자입니까? 이거 인정, 그치? 자, 그러니까 전하려는 말을 뭐로 표현한 거예요? 초성으로 표현한 거죠. 됐어요? 그 다음에 프사. 자, 프사는 뭐를 줄임말이에요? 프로필 사진을 줄임말이죠. 자, 그러니까 이 아저씨는 줄임말이야, 줄임말. 됐어요? 좋아. 자, 이거는 우리 좋아. 이거를 발음 나는 대로 표기한 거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인터넷 언어를 이렇게 사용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 그러니까 우리 이게 인터넷 용어는 자판을 치잖아. 그러니까 자판을 치는 상황에서, 자, 줄여서 말하면 신속하고, 자, 효율적 대화를 할 수 있다. 됐어요? 자, 그리고 대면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감정, 그런 것들을, 자, 자신의 감정을 그림말, 이모티콘이라고 하죠. 그림말로 표현이 가능하다. 자신이 자주 사용하는, 자, 우리 인터넷 언어, 자를 떠올려 보자. 자, 자기가 한번 찾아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갑니다. 다음 프로필에서, 자, 올린 글을 보고, 자, 시대에 따라 인터넷 언어가 어떻게 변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자, 영화를 보고 알게 된 1990년대 이메일 감성. 자, 땡땡 뭐 날짜 적혀 있고요. 어제는, 자, 부모님과 1990년대 배경으로 한 영화를 봤다. 영화에는 주인공이 친구들과 이메일을 주고받는 장면이 나온다. 그런데 이 이메일 제목을 보니 요즘 우리가 쓰는 말과 달라서 신기하고 재미있었다. 자, 내일 친구한테 하이루라고 인사해봐야지. <laughs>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여기 내용, 뭐 이메일 제목 비밀이야. 시험 잘 봐. 아자아자 화팅. 자, 이모티콘. 자, 반가 반가. 자, 소풍 취소. 하이루. 자, 여기 보면은 미니. 자, 이게 그 시절의 그림말인가 봐. 하이루 반가 반가. 자, 요즘은 잘 안 쓰는 말 같은데 엄마 아빠는 <laughs> 아실 듯 하면서, 자, 지금 인터넷 언어가 지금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러니까 지금과 좀 또 다른 거죠. 그러니까 우리 1990년대, 그러니까 2000년대 초반, 선생님이 어렸을 때인 거죠. 선생님이 젊었을 때, 어렸을 때가 아니죠. 젊었을 때, 그때 쓰는 것들과 지금 우리가 쓰는 거랑 좀 다르잖아. 그치? 자, 그래서 인터넷 언어를 사용하여 소통할 때 유의할 점을 말해보래요. 자, 일단은 상황에 맞지 않는 인터넷 용어를, 자, 인터넷 용어를 자, 공식 선상, 자, 우리 공식적인 장소에서는 지양을 해야 돼요. 해야 한다. 해야 한다. 자, 우리 지향은 쫓아가는 거고요. 지양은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인터넷에서 뭐 니네가 진짜로 친구들이랑 사용할 때는 비대면, 자, 상황의 대화 맥락을 고려해서 사용하고요. 자기 혼자만 하는 인터넷 용어 쓰면 되겠니? 자, 상대방도 자, 서로 이해할 수 있는 어휘를 사용해야 됩니다. 선생님도 가끔 이제 보면은 <laughs> 알아듣지 못하는 그런 말들을 쓰는 그런 거 보고서 좀 뭔 소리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다음 글을 보고 사회 문화적 맥락을 반영하여 새말에 관해 알아보자. 자, 미래를 보여주는 새말. 자, 시대 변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수단의 하나는 언어다. 자, 왜냐하면 새로운 문물이나 새로운 것들이 등장했을 때 그거를 지칭해주는 단어가 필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새말을 만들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단어도 자세히 관찰해보면 그 속에 시대 변화의 흐름이 담겨 있다. 자, 사회가 변하면 그에 맞게 표현 수단이자 소통의 수단인 언어도 새로 탄생하거나 소멸을 하게 되겠죠. 그렇죠? 이게 이제 언어의 특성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흔하게 쓰고 있는 스마트폰, 빅데이터 같은 단어들도 30년 전만 해도 접할 수 없었던 무슨 말에 들어가는 거야? 새말에 들어가는 거야. 됐습니까? 30년 전에는 새말이었어. 자, 그런데 지금은 우리 흔하게 쓰고 있죠. 자, 최근에 등장해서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단어들도 있다. <clears throat> 자, 인공지능, 드론, 뭔지 알지? 탄소 중립, 메타버스 등이 그런 것들이야. 됐어요? 그러니까 탄소 중립이 탄소 배출을 거의 없게 만들고 있는 거고, 자, 우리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자, 우리 웹상에서 아바타, 분신이죠. 이제 아바타 가지고서 분신이 활동을 하는데 그게 가상현실과 현실 세계의 경계가 약간 허물어지고 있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메타버스라고 합니다. 어찌되었건 그런 단어들이 지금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새말은 이미 우리 일상에 스며들기 시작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시대의 변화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듣지도 보지도 못한 새말이 계속 생겨나고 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나지문입니다. 자, 기후변화가 만든 새말 어떤 의미인가? 자, 사만사온은 3일은 춥고 4일은 따뜻하다는 말. 우리나라 겨울 날씨를 설명하는 용어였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미세먼지가 심해지면서 이 단어가 바뀌었습니다. 겨울철 춥고 바람이 강할 때는 미세먼지가 없지만 기온이 오르고 자, 온화해지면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는 날씨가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만삼이, 3일은 춥고 4일은 미세먼지에 시달려야 한다는 새말이 등장한 이유입니다. 기후변화 때문에 단어가, 그치, 새로운 새말이 생겨난다. 2010년 이후 북극 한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사만은 점점 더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7한 7미 또는 10한 10미에 이어 10한 2온 이런 말도 등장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놓고 가와나를 참고해서 새말이 만들어지는 까닭을 생각해보자. 자, 시대가 변하면, 시대가 자, 변화하면서 새로운 것을 자, 표현하거나 기존에 있던 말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 자, 우리 새 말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시대에 따라 새로운 말이 생겨난다, 뭐 이런 얘기죠. 자, 그래놓고 자신이 평소에 사용하는 새 말을 적어보고 사회 문화적 맥락에서 어떤 관련이 있는지 <laughs> 생각해보래. 자, 우리 이런 말 압니까? 자, 이거 잘 안 쓰는데 알잘딱깔센 이런 말 들어봤어요? 자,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깔끔하고 센스 있게. 아, 말이 어렵죠? 알잘딱깔센. 됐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자, 일처리를 선호하는 자, 현대인의 자, 생활 방식을 대한 이런 반영을, 이런 걸 반영한, 지금 여기서 사회 문화적 맥락이라서 그냥 이런 하는 예를 하나 든 것 뿐이에요. 자, 다음 대화를 참고하여 새말을 사용하는 바람직한 태도를 이야기해보자. 그러니까 사회 문화적 맥락을 반영하고, 그리고 이 새말에는 차별이나 편견이나 부정적 이런 것들이 담겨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새 말을 만들었는데 어떤 특정 집단을 막 비하하거나 무시하거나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으면 되겠습니까? 됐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뭐 이제 도덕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는 그런 걸로 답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 아래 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아래 자, 우리 내용 보시면 다양한 집단과 사회에서 쓰는 어휘를 알아볼까? 자, 해놓고 자, 우리 여기까지 한번 가봅시다. 이 뒤에는 선생님이 해주는 내용이 아니라 스스로 좀 공부를 해봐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남아있는 거니까. 자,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대화 경험을 떠올려보고 소통이 원활한 대화 상황을 재구성해보자. 자, 서로 사용하는 어휘가 달라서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경험을 떠올려보고 그 대화 내용을 적어보자. 여기 예, 이렇게 돼 있어요. 민준아, 조갈이 나는구나. 물 한 잔만 가져다 주겠니? 아이고, 되게 어려운 말을 했네요. 자, 여기 조갈. 자, 이게 목이 마른다, 목이 마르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네, 여기요. 그런데 조갈이 어디에 나는 거예요? 식물 이름이에요? 아이고, 조갈이 난다는 것은 목이 마르다라는 말이야. 아, 그렇군요. 그럼 저는 점약이 있어서 <laughs> 나갔다 올게요. 점약이 뭐야? 지금 보면은 점심 약속이겠죠. 점약? 점약이 뭐길래 나간다는 거니? 이렇게 물어본 거죠. 됐어요? 자, 그러니까 할머니와 자, 지금 민준이가 대화를 하고 있는데 소통이 원활하지 않은 이유 뭐겠니? <laughs> 지금 서로 이거는 조갈난다는 거는 한자어고, 요 아저씨는 말 줄임말이잖아. 줄임말. 그러니까 할머니가 줄임말을 다 이해를 못해서 의사소통이 어려운 거네. 됐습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서 뭐 예시를 자기가 들어가지고 자, 여기에 원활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를 이렇게 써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이랑, 특히 어르신들이랑 얘기할 때 청소년들 사이에서 얘기하는 그런 것들 써가지고서 이해 못한다고 막 웃고 그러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그 뒤로는 자, 이거 친구들이랑 같이 학습 활동처럼 해야 되는 파트라서 여기 보면 재구성한 대화를 짝과 함께 소리내어 읽어보자, 뭐 이런 거를 선생님이 해줄 필요는 없잖아. 됐습니까? 자, 지금 단원 어휘의 양상과 쓰임은요, 어려운 내용 아니고요. 청소년층과 노년층이 사용하는 자, 세대 간의 다른 점, 그 다음에 우리 자, 전문어와 일반인한테 얘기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우리 매체에 따라서 사용하는 어휘, 이런 것들이 다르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단원입니다. 어려운 단어는 아니고요. 자, 그래도 우리 학습, 저기 뭐야, 자습서나 자, 평가 문제집 풀면서 문제를 좀 확인해 주시고 공부해 주시길 바랍니다. 휴쌤입니다.